42년 동원 참치 역사상 가장 매운 참치가 출시됐습니다. 이름부터 무시무시한 동원 불참치. 참치 살코기에 베트남 고추와 특제 불소스를 넣은 제품인데요. 매콤하고 얼얼한 맛이 특징인 불참치는 한 끼 식사로 먹기 적당한 90g 소용량으로 포장됐고요. 음식의 매운 정도를 나타내는 스코빌 지수로 비교했을 때는 불참치가 기존 고추 참치보다 2배 이상 높아요. 이 불참치 과연 얼마나 매울까요? 궁금증을 참지 못한 데일리팀이 직접 수소문해서 제품을 구해왔습니다. 먼저 일반 고추참치, 매운 고추참치, 불참치 3종을 비교해봤는데요. 맵기는 어느 정도 차이 날까요?
이 불참치가 진짜 확실히 매운데 처음 먹었을 때 약간 불맛이 나면서 혀끝이 얼얼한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이 앞에 먹었던 이 두 참치랑 제일 큰 차이점이 뭔가 맵기도 맵기지만 맛이 제일 다른 것 같거든요, 지금. 얘가 불향이 더 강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더 맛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운맛의 교과서라 불리는 불닭볶음면과 비교했을 땐 둘 중 뭐가 더 매울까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어떤 게 더 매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혀가 얼얼한 걸 좀 못 버티는 스타일이라서 이 불참치가 조금 더 매운 것 같습니다.
동원 F&B 관계자는 MZ세대들의 맵부심을 겨냥해 역사상 가장 매운 참치 제품을 기획했다고 전했는데요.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매운 음식이 큰 인기를 얻고 있기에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 해외로 불참치를 적극 수출할 계획이라고 해요. 혹시 불참치 먹어보신 분 있으시다면 댓글로 얼마나 매웠는지 후기 남겨주세요. 한라산 정상에 등산객들이 길게 줄 서 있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보통 정상에 오르면 절경을 내려다보면서 감탄하기 바쁠 텐데 왜 줄을 서 있지 싶지만요. 바로 기념 촬영을 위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한라산 정상 백록담 동쪽 능선에는 한라산 천연보호구역 백록담이라고 새겨진 표지석이 있는데요. 정상에 오른 등산객들이 기념 촬영을 위해 이 표지석에 몰리면서 이른바 인증샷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긴 대기줄로 인해 한 번 촬영하려면 1시간 이상 기다리는 것 기본이고요. 결국 기다리다 지쳐 촬영을 포기하고 발길을 돌리는 등산객도 적지 않습니다. 한라산 정상에는 자연석 표지뿐만 아니라 한라산 동릉 정상, 명승 제90호 한라산 백록담이라고 새겨진 두 개의 나무 표지도 있는데요. 관리소 측은 다른 나무 표지도 있다면서 기념 촬영 대기줄을 분산하는 안내 방송까지 하고 있지만요. 등산객들 대부분은 자연석 표지로 몰리고 있어요. 최근 한라산 국립공원과 제주도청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인증사진을 찍기 위해 사람들이 한두 시간을 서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면서 한라산 정상 표지석을 늘려달라는 민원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에 관리소 측은 더 세울 수는 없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한라산 정상의 상징성이나 특수성을 고려할 때 적절치 않다는 건데요. 그러면서 등산객이 표지석 앞에서 사진을 찍지 않더라도 인근의 나무 표지나 백록담 부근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등정 인증이 가능하니까 꼭 표지석만 고수할 필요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장마가 시작되니까 야외 활동을 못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실내에서 할 만한 재미난 거 뭐 없을까요? 14F 물어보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